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JM WORKOUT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무더운 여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 장마가 온다고 하더니 어, 온데간데 없이 장마가 사라지고 어, 습하고 어, 매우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그런 여름을 우리는, 우리는 이제 맞이하고 있습니다. 뭐 백, 백 몇 년 만에 이제 처음으로 오는 그런 더위라는 이야기도 있고, 어, 다시는 어, 시원한, 어, 시원했던 여름은 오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있죠. 자, 그러한 뭔가 변화되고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어, 제이엠 인간극장, 어, 약간 뭐 제목은 약간 이렇게 정했지만, 어, 저에게 레슨을 받으시는 이제 회원님에 대한 어떤 기록입니다. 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분은, 어, 김태환이라는, 어, 지금 현재 이제 사십 대, 어, 초반에 이제 직장인 남성분이고요. 어, 이천 년, 어, 이천 년, 어, 삼월, 이천 년 삼월에 이제 저에게 레슨을 받기 위해서 오시고요. 또 지금까지, 어, 이천 년에 오셨으니까 이제 오 년 차에 이제 접어든 이제 회원님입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이제 좀 마르고 왜소하고, 어, 복부 쪽에 약간 이제 살이 있고, 이제 힙이라든지 이제 하체 쪽에 약간 살이 있고, 상체는 이제 좀 마르고 왜소한 이제 체형이셨어요. 어, 어, 어떤 동작이나 자세가 아니라, 어, 근육을 좀 사용하고 제어해야 된다. 어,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어, 저의 유튜브 채널 영상을 보시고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이제 혼자 운동을 좀 해보시다가 이제 아, 직접 지도를 좀 받아야 되겠구나라는 판단이 쓰셔서, 어, 집은 동작구지만, 어, 노원구에 있는 저희 스튜디오로 일주일에 이제 세 번, 어, 일주일에 세 번 발걸음을 해주시면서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 드리고, 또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된 상태에서, 어, 약간씩 이제 중량을 올리면서 근육의 해당 근육, 목표 근육의 한계점에서 다른 근육을 쓰지 않고 그 근육만으로 하나, 두 개 더 할 수 있는 그런 한계점에서조차 다른 근육을 쓰지 않는 그런 어떤 근사용 제어 습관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제 김 회원님 같은 경우는 체형적으로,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round shoulder가 좀 많이 이제 좀 과한 상태였기 때문에, 어, 가슴 운동을 할 때 이제 어깨의 개입이라든지 또는 옆어깨 운동을 할 때, 어, 승모근의 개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어, 어, 평균적인 분들보다는 조금 이제 좀, 어, 지도를 할 때 그런 부분을 좀 잡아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근육을 좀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드리는 과정이 초반에 조금 이제 길게 있었고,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되면서 이제 강도 있는 운동을 해도 엉뚱한 근육을 쓰지 않고 목표 근육을 쓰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중량을 좀 올리면서 근육이 성장함에 따라서 중량이 늘고 또 그 중량으로 상처를 내고 또 근육이 커지면 중량이 또 올라가고 이런 것을 반복하다 보니까 어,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뭐 처음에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익힐 때는 해머 벤치라고 해서 누워서 하는 이제 가슴 운동기구, 원판 작은 거를 끼고 가슴만을 또 가슴을, 가슴을 쓰되 가슴을 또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쓰는 거, 그리고 어깨나 팔을 풀고 삼두근이나 전면상하근, 측면상하근을 쓰지 않고 가슴 근육만 기능적으로 쓰는 거.
하나, 둘, 셋, 두 개. 한 번. 오케이, good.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두 개, 일곱, up, 오십, 오케이.
자, 이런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치면서 시간이 흘렀고 일주일에 세 번, 어, 동작구에서 노원구까지 열정의 발걸음 해주시면서 또 몸을 키워가면서 또 해외 출장을 또 자주 나가시는 또 직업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해외 출장에 가서 또 혼자 운동을 좀 일정 기간 하시고 또 국내에 들어와서 또 저랑 또 운동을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어 약간 이제, 어 외부에서 밖에서 좀 다치신 일이 있어서 운동을 조금 쉬게 된 기간이 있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한 이 년 정도는 이제, 어 직장을 좀 옮기시면서 또 거리감도 있고 그래서 이제 피로감도 있기 때문에 직장인으로서 일주일에 세 번 하던 운동을 이제 일주일에 두 번으로 변경을 해서 지금 한 이 년 동안 또 운동을 하고 계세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자, 하나, 하나, 하나. Up, up, 다섯, 오차. 어, 아홉. 자, 팔의 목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간다, 간다, 간다. 일곱, 오케이, 예, 굿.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피로감도 있고 그러시기 때문에 일주일에 운동은 딱 두 번입니다. 어, 저랑 하는 그 날만. 그리고, 어, 향후 이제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있다가 다시 이제 집 근처 헬스클럽에서 한 회 정도는 본인이 이제 또 운동을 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그래서 지금 이천 년, 이천 년 삼월에, 어, 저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일, 이 년 동안 이제 좀 영상을 보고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려고 해보시다가 이천 년 삼월에 오셔서 기초과정으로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동작 자세가 아니라요, 자기 스스로 자기 근육을 좀 통제하게 만들어 드리고, 실제 운동을 하면서 강도가 있어졌을 때, 강도가 있어졌을 때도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트레이닝이 되면서 다양한 과학적 공식과 트레이닝을 적용시켜서 이제 몸을 계속 키워드리고 있었죠.
하나, 그렇죠. 가야 돼, 가야 돼. 둘, 고, 셋, 고, 넷, 하나, up, 여섯, 오케이, 예. 열두 개입니다. 어우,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가서 일곱, 여덟, 해야지, 해야지. 아홉, 다섯, 두 개, 해야 돼. 자, 하나 내려가서 버티세요. Up, 마시, up, 한 번 더.
그리고 이제, 어, 한 세 달 또는 짧으면 두 달 이렇게 운동 루틴과 종목에 좀 변화를 주면서 이제, 어, 좀 전체적인 성장과 체형을 고려한 또 성장, 어, 요 시기에는 좀 여기 여기가 발달이 좀 이제 돼야 되겠구나.
여섯. 아,
어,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우리 김태환 씨는, 어, 최초 처음에 오셨을 때랑은 전혀 이제 다른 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되고 또 몸을 키우는 과정과 해외 출장 그리고 부상, 이제 운동을 하다 다친 게 아니고 외부에서 좀 다친 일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쉼이 있었고, 그리고 현재는 이제 일주일에 세 번 하던 운동이 두 번으로 줄었지만 그래도 이제 성장을 위한 강도 높은 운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에게 지도를 받으러 오시는 회원님들을 보면요, 거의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정말 먼 곳에서 오십니다. 울산, 뭐 부산, 뭐 천안, 뭐 다양한 곳에서 오세요. 과천시, 수원, 뭐 인천, 이렇게 멀리서도 오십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멀리서 오고 또 아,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을 알아보고 오시고, 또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라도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열정으로 발걸음을 해주시고 또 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발걸음을 해주시고, 그런 어떤 열정을 보면요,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직장, 집, 직장, 집, 어떻게 보면 자기를 위한, 자기 몸을 위한 어떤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회사 생활을 하던 어떤 스트레스를 집으로 갖고 오고, 그 집에서 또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를 가지고 또 다시 회사로 나가고, 그러니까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감정노동에 휩싸이는 그런 삶을 살고 있죠. 그런데 자기 몸, 자기 자신을 위한 한 시간의 시간, 이 운동, 이 운동에 대해서 이제 성인이 되면서 아, 이 운동으로 인한 어떤 스트레스 해소와 나의 건강과 나의 외향, 어떤 모양의 변화, 이런 것에 즐거움을 갖게 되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가정을 어, 뒷전으로 두는 게 아니고 직장 생활과 가정 생활 그리고 운동, 이 삼박자, 어, 삶의 균형을 이루고 제대로 이렇게 좀 뭔가 맞춰서 가시는 분들이 운동도 잘 배우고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또 알아주시고, 또 저의 전문성을 알아봐 주시고, 또 오랜 기간이지만 먼 거리에서 발걸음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열정과 또 자기 관리, 그리고 직장 생활과 가정과 운동, 이 삼박자의 균형을 맞추고 있는 것, 이런 것을 보면 저 역시도 동기부여가 되고 큰 자극이 됩니다. 저 역시도 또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어, 지도를, 저의 전문성을 동원해서 지도를 해드리고 있죠. 근데 간혹 가다가 보면 저의 전문성을 다 이용하지 못하고 어, 조금 이제 지도를 받다가 보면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는 분들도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모든 사람이 다 완벽하게 어, 아주 높은 수준의 어떤 웨이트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개인의 위사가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딱 배우다 보면 이제 다 배웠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 그게 아닙니다.
아홉, 자, 하나, 예, 자,
지금 시작이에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다 됐다고 생각을 해.
십 회입니다. 십 회.
그리고 이제 레슨이 끝나는 분도 있고, 또 하다 보면 나는 이렇게 이렇게 운동하고 싶어.
그거 열 개 하고 팔 킬로그램 십육. 예, 하나, 둘, 그렇죠.
아직 그 단계는 아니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요렇게 해야 돼. 근데 자기는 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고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배움과 가르친다라는 어떤 이 지도자와 회원과의 관계에서 온전하게 배움이 이루어지고 완성도 있는 트레이닝을 하게 된 상태에서 지속적인 트레이닝을 하면서 제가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런 걸 적용을 시켰을 때 그런 것을 소화하면서 같이 나갈 수 있는 거, 정말 그게 소중한 거거든요.
자, 놓고요. 자, 팔짜리 십육. 해먹자. 와, 육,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개.
그래서 지금 어, 제이엠 인간극장 뭐 이렇게 이제 타이틀을 좀 정해봤지만, 우리 태환 씨는 어, 오랜 시간 동안 저에게 지도를 받으면서 기초과정과 트레이닝이 진행되는 과정, 이 모든 과정에서 뭔가 하나 어긋나거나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받아들이면서 지금까지 해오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음, 휴식 했어요, 이제. 휴식 십 회 팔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몸이 돼 있습니다.
아홉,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갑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런 무더운 날씨지만 일주일에 이제 월요일 날, 금요일 날 이렇게 두 번 트레이닝을 하는데, 정말 이 더운 날씨에도 결석 안 하시고 꼭 오셔서 트레이닝하고 즐겁게 하고 땀 흘리고 또 이렇게 가시는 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고, 어, 네, 하나, 자, 하나, 그렇죠.
지금 이제 어, 그 동작구에서 오셨었지만 최근에는 또 이제 강동구로 이사를 가셔서 이제는 또 운동을 하고 강동구를 또 가시죠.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하려고, 여섯, 일곱, 아, 좋아요.
그래서 어, 좀, 어, 거리감이 그래도 예전보다는 조금 준 것 같지만 그래도 강동구, 노원구에서 거리가 좀 있습니다.
예, 오케이. 자, 여기서 조금만
그리고 퇴근하고 와서 운동을 하고 가는 거기 때문에 피로하시죠.
거기서, 예, 자, 하나, 여덟 개입니다.
하지만 이 피로감이 있지만은 이 운동, 몸의 변화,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 자신의 삶에 있어서 자기만을 위한 시간, 이 시간을 즐길 줄 아는 태환 씨, 어, 정말 멋집니다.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오케이. 자, 놓으시고요. 자, 팔짜리 십육. 예.
자, 그래서 이 태환 씨의 지금 현재 운동을 좀 영상으로 담으면서 어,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영상으로 담고 싶었습니다.
조금만 옆으로. 자, 거기서, 예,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그래서 이 이전에도 우리 김태환 씨 어, 트레이닝 영상들 많이 촬영해서 지금 어, 수십 편 돼 있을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개입니다.
지금 어, 거의 초반부터 어, 중간중간에 이제 촬영을 해서 영상이 지금 이제 많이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오케이.
그래서 어, 네이버에 JM WORKOUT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 가시면은 어, 또 게시판별로 어, 우리 태환 씨 트레이닝 영상이 차곡차곡 올려져 있습니다.
예. 쉬었다가 라스트. 마지막. 어우, 라스트. 예, 십 회 팔에.
그래서 지금 저에게 이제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이 뭐 사 년, 오 년 차, 또 팔 년 차, 십 년 차, 십오 년 차 이렇게 회원님들이 계세요.
예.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입니다.
장기 회원님들이. 그래서 대부분 이런 분들은 어, 제가 영상을 좀 촬영해서 어, 어떤 시기별로 영상이 촬영이 돼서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아홉, 오케이. 자, 요거 마지막이니까 요거 팔까지 갈게요. 팔까지. 그리고 이쪽으로.
그래서 혹시나 어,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실제 여러분들이 운동을 했을 때 동작 자세를 따라하고 있어요.
팔삼이에요. 팔삼이에요. 예. 자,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내려가면 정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
엉뚱한 근육을 하고 있어. 뭐가 안 되잖아요.
자, 하나, 둘, 하려고.
근데 그걸 계속하고 있으면은 뭐가 바뀌겠습니까?
아, 자, 하나, 둘, 셋.
아니죠. 비효율적이죠.
아, 자, 오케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된다는 걸 알았을 때 그것을 지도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지도를 받으면 그 사람과 함께하는 운동의 중요성도 알게 됩니다.
예. 자, 십자리. 자, 호흡 조금만 이쪽으로 와요. 예. 어우, 여덟 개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함께 트레이닝을 하면서 몸의 변화와 운동의 질적 수준을 넘어서 삶에 있어서의 즐거움과 원동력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오케이.
그래서 저 역시 저를 오랫동안 찾아주시는 회원님들에게 동기부여와 감동을 받고 또 저도 그분들에게 삶에 있어서 어, 스트레스 해소와 또 질적 수준이 높은 운동과 몸의 변화를 통한 즐거움과 행복을 드리고 있는 거죠.
예. 팔짜리 십육, 팔짜리 십육. 혹시 서포트 해야 될 수 있으니까. 예. 자, 십육입니다. 예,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서로 정상적이면서 완만한 관계가 성립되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긋나는 분은 배우지도 못하고 몸도 못 만들고 또 트레이너가 수준이 없으면 이걸 원해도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회원님들이.
아홉, 열, 여섯 개입니다. 하나, 그렇죠.
그래서 정말 이 태환 씨와 저의 만남, 아, 정말 온전한 만남이다.
둘, 셋, 넷, 와, 다섯, 라스트, 팔, 오케이.
그래서 우리 태환 씨의 운동을 열심히 하고 이렇게 즐거워하시는 모습 보면 저도 좋습니다.
오.
자, 우리 JM WORKOUT 여러분들도 어, 너무 일상, 집, 너무 이렇게 너무 어, 스트레스가 가득하고 감정 노동. 자, 어, 웨이트 트레이닝 좋습니다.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움직이십시오. 몸이 움직이고 땀을 배출하고 어, 뇌가 신선한 새로운 건강한 도파민, 우리 도파민 얘기 많이 하잖아요. 건강한 것에 여러분들이 좀 맛을 들이고 또 그런 활동을 통해서 건강하면서 여러분을 위한 시간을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태환 씨 열심히 또 열정으로 운동해 주시는 거 정말 감사합니다. 저의 전문성을 선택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보여주시는 열정도 감사합니다. 저도 더욱더 본분에 충실해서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의 웨이트! 안타깝지만 이걸 또 알아보는 분들만 또 저에게 지도를 받으러 오십니다. 적은 인원이지만 그래도 저는 지금 레슨 스케줄이 꽉 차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분들 덕분에 즐거운 또 레슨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태환 씨 좋은 주말 되시고요. 자, 월요일 날 또 봅시다. 자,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움직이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JM WORKOUT 화이팅!